정약용은 어린 시절부터 일주일에 한 수레 분량의 책을 읽을 만큼 다독가였다. 그는 정치, 경제, 사회, 교육, 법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실용적이고 개혁적인 사상을 제시한 인물이다. 그리고 그의 독서 방법과 책에 대한 태도는 많은 사람의 귀감이 된다. 그는 두 아들에게 책을 제대로 읽는 방법에 관해 다음과 같은 가르침을 남겼다.
책을 읽기 전에 왜 이 책을 읽는지부터 생각해라. 지식을 얻고 싶은지, 즐거움을 얻고 싶은지, 그것이 나에게 필요한 것인지 읽기 전에 잘 생각해 보아라. 책을 눈으로 읽지 말고 손으로 부지런히 읽어라. 중요한 부분은 쓰고 기록해야 생각이 튼실해지고 안목이 생긴다. 그때그때 적어두지 않으면 이내 기억에서 사라지고 만다. 기록해둔 내용을 다시 읽고 세상 일에 적용해 보아라. 평범한 일에도 의미를 부여하고 당연한 일도 다시 생각해 보아라. 책 속에만 갇힌 지식은 아무런 쓸모가 없다.
비판적 사고를 통해 목적을 갖고 독서하기. 중요한 내용을 요약하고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며 메모하기. 독서 후 현실에 적용하고 응용하기. 이렇게 세 가지를 갖추고 독서를 한다면 한 권을 읽어도 백 권을 읽은 것처럼 양질의 독서를 할 수 있을 것이다.